황제와 황태자는 끊임없이 갈등을 했습니다. 우선 정치적 노선이 서로 달랐습니다. 아버지는 굉장히 권위적이고 보수적이고 독일 위주의 외교 노선을 취했다면 아들이었던 황태자 루돌프는 어머니를 닮은 자유주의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국과 프랑스와 외교를 해야 된다고 늘 아버지한테 직언을 하는 스타일이었죠. 하지만 아버지는 황태자의 생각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이 황태자의 여자 문제였습니다. 황태자 루돌프는 벨기에 스테파니 공주와 결혼을 했었습니다. 정략적인 결혼이었죠. 여러분, 정략적인 결혼에 사랑이 있습니까? 사랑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도 굉장히 우울하고 불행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열일곱 살의 마리아 베체라라는 여인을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리아 베체라, 남작 부인이었습니다. 이 루돌프 황태자의 고독한 여정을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천팔백팔십구 년에 황태자의 모든 것을 건 마이얼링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마이얼링은 오스트리아 황실의 사냥 별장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마이얼링 사건으로 이 연인이 사망을 하게 되었는데요. 권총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가 생을 마감하면서 그녀의 가족에게 남긴 유서가 발견되었습니다. 내 행동을 용서해달라. 사랑에 저항할 수 없다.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행복하다. 그리고 루돌프 황태자도 아내 스테파니에게 이런 유서를 남겼습니다. 스테파니, 당신에게 나의 존재로 인한 성가심이 사라지게 되었구려. 이제 나는 명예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죽음을 택하려 하오. 당시 이 마이얼링 사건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오스트리아 황실에서 강력한 언론 통제를 했기 때문이죠. 누구도 루돌프의 죽음에 대해서 언급하지 마라. 이렇게 언론 통제를 했던 이유는 아들의 죽음은 자살이었고 간통 사건에 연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기 전에 마리아를 쏘았다면 이 역시 살인사건이 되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어느 누구도 루돌프의 죽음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